아이고, 이렇게 거의 두 주 동안 많이 피곤하실 텐데 또 시간도 많이 지나서 제게 한 시간 동안 그 북미주 선교운동에 대하여, 선교 동원에 대하여 얘기해달라고 하는데 제가 도리가 아닌 것 같아요. 상황 봐서 해야지. <laughs> 어, 그리고 제가 여러분 카톡방 나눈 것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아, 케이더블유엠에이, 케이더블유엠씨 대회 수많은 강의를 들었는데 무슨 또 강의를 듣느냐고 <laughs> 서로 이 얘기 나누고 어, 교제하고 대화하고 그러면 좋겠다고, 그런 좋은 의견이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저녁에 좀 끝나는 시간에 또 이렇게 얘기, 무슨 얘기를 여러분에게 드린다는 건 도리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간략하게 북미주 어, 한인교회 선교운동에서 얘기해달라고 하니까 강의는 제가 한 시간짜리 준비해왔지만 그거 안 하겠어요. 어, 제가 언젠가 남가주 한인 선교단체 협의회 어, 단체장들 모임에서 잠깐 나눴던 얘기가 있는데, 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어, 대한민국 한반도에서뿐만 아니라 이 북미주에서 또 한인 어, 교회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선교운동을 어, 일으키시고 어, 한반도와 또 세계 각국에 흩어진 이민교회들이 선교운동에 동참을 해서 어, 세계 복음화를 위하여 이렇게 아름다운 봉사를 하고 있는 것 얼마나 어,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어, 북미주에서는 처음에 미국을 방문하는 선교사들의 선교 보고라고 할까요? 어, 선교 메시지 이런 것들을 통하여 선교 도전들을 받고 이제 단기 선교라든지 선교사 파송하는 일을 참여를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조용중 목사님이 오래전부터 초창기부터 관여를 했는데 이 킴이라는 단체가 그 조동진 목사님, 뭐 동서선교연구개발원, 또 아시아 선교협의회 등의 이런 사역을 통하여 북미주에서 선교운동을 그래도 좀 조직적으로 이렇게 아, 일으킨 것 같아요. 또 김 선교사들이 어, 미국에 유학 와가지고 이제 공부하는 동안에 또 자기들을 초청하는 교회들에 다니면서 이렇게 메시지 전하고 어, 선교 도전하고 해서 그 많은 사람들이 또 교회들이 선교운동에 동참하게 된 것 같아요. 또 천구백팔십육 년에 김희연 박사께서 총신대 총장 하셨고 또 나성 한인교회 담임 목사 하셨던 그분이 삼십 대 초반에 피에이치디 학위를 받고 오엠에프 소속 최초의 아, 비서구권 선교사로서 일본에 파송됐는데 일본에 가서 비자 신청하니까 서양 선교사들은 비자를 내주고 어, 한국 사람이라 해가지고 한국에서 선교사를 받다니 이 비자를 거절하니까 당돌한 이분이 왜 비자 거절하느냐고 따지니까 비자를 신청할 권리는 당신한테 있고 거절할 권리는 우리에게 있다. 아, 그래서 일본에서 오엠에프 선교사로서 사역을 하지 못하니까 아, 한국에 와서 아, 총신대학 역사신학 교수를 하면서 자기가 선교사였기 때문에 아, 그렇게 선교 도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총신대학 classmate 스물두 명이 졸업했는데 스물두 명 중에 아홉 명이 선교사로 헌신을 했어요. 저도 천구백육십팔 년 충현교회에서 열린 하비 칸하고 또 이 김희한 박사님하고 어, 또 김성환 목사님이라고 옛날 그 동산교회 성도교회 담임 목사였던 그분이 인도하는 선교 헌신 예배에서 선교사로 헌신을 했습니다만, 아, 김희한 박사께서 세계 각국의 선교사들, 고참 선교사들을 자기 교회로 초청을 해서 선교대회를 열고, 어, 이 한인교회 선교 도전을 좀 했고, 그 다음에 천구백팔십육 년인가요? 여기 패사디나에서 에이엠에이 대회할 때, 그때 비록, 어, 어, 아시아 각국의 선교 지도자들을 초청해서 선교단체 장들을 초청해서 한 대회였지만 많은 한인 선교사들이 그 참여를 해서 또 선교 도전을 받고 그랬어요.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에 아, 최일식 목사님이 케이더블유엠씨 사역을 어, 시작을 해서 이렇게 사무총장으로 일을 하시다가 고석희 목사님에게 넘겨드리고 자기는 한국에 가서 케이더블유엠에이를 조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열아홉 개 선교단체가 함께 선교훈련도 받게 되고 한국의 그 영향력 있는 목회자들 교단을 초월해서 모아가지고 선교단체를 모아가지고 이렇게 케이더블유엠에이를 만들어서 케이더블유엠에이는 지금 한국의 거의 모든, 어, 선교단, 교단 선교단체들과 선교회들이 예, 가입해가지고, 어, 함께 협력하면서 한국교회 선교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잖아요. 어, 근데 그 최일식 목사님이 또 리더십을 넘겨주고 다시 미국으로 와가지고 킴넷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어, 지금 정기적으로 이렇게 세미나를 하면서 선교 발전을 위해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뭐 그런 생각을 전에 가졌습니다만, 뭐 선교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뭐 선교 운동한다고 이러고 있냐.
뭐 케이더블유엠씨도 이 뭐 선교를 잘 모르는 목회자들이 뭐 이렇게 그냥 백화점식으로 선교 대회를 열고 선교대회 열고도 책 하나 compendium 그 보고서 하나도 책으로 출판하지도 않고 어? 이렇게 선교 발전을 위하여 그냥 부흥회식으로 그냥 이렇게 아무런 역사적인 의식도 없이 세계 동향을 파악하고 한인 선교 발전을 위하여 정말 한일 선교의 물꼬를 바꿀 만한 이런 역사적인 대회를 하지 못하고 뭐 이러냐 상당히 부정적으로 생각했는데 지나면서 보니까 참 귀한 분들이고 귀한 일들을 많이 했어요. 이 케이더블유엠씨를 통하여 이만여 명의 선교사들이 헌신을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적어도 북미주 교회들에게 선교 도전을 하고 어, 이렇게 선교 운동을 촉진시키는 일을 하셨어요. 우리가 바라는 만큼 안 돼서 그러지. 근데 문제는 뭐 이만여 명의 헌신자, 아이비리그의 대학생들도 선교 대회에 가서 헌신을 많이 했는데 오씨 인터내셔널의 International Mobilization Director였던 박광자 선교사가 아이비리그 각 학교들을 다니면서 또 어, 이 동부, 이 미국 전역을 다니면서 조사해 보니까 이만여 명이 헌신했더래요. 근데 자기들 대회에서 헌신을 했는데 아무도 자기들을 끌어주지도 않고 follow-up도 없고 훈련도 없고 그 다음에 선교지로 연결도 안 시켜주고 정말 어, 풀러 같은 데 가서 공부를 할 기회는 자기들이 없지만 그러나 선교 Certificate in Mission이라고 선교 세미나라도 좀 이렇게 좀, 어, 어, 듣게 해줘서 좀 자기들을 좀 이렇게 이끌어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아쉬운 얘기를 하더라고요. 김넷 열심히 모여서 해요. 지금 최일식 목사님 보면 천재적인, 천부적인 그런 동원하고 이렇게 뭘 조직하고 하는데 귀재더라고요. 지금 케이더블유엠에이, 그, 아, 이제 김넷에서 우리 최일식 목사님이 간절히 부탁을 해요. 자기는 이제 나이가 들고 이제 은퇴를 해야 하는데 누군가가 이 일을 맡아가지고 이렇게 좀 사무총장으로서 이 일을 이끌어갈 분을 좀 찾고 있는데 좋은 분을 좀 소개해달라고. 사실 어른이 수고 많이 하셨거든요. 그리고 은혜 한인교회를 포함해가지고 기라성 같은 워싱턴 중앙장로교회 할 것 없이 그 전미주 선교 지도자들을 엮고 동원하고 천재적입니다. 그런데 좀 누군가가 그런 바톤을 이어받아가지고 뭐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이 되는데 모르겠어요. 그런데 정말 북미주 교회가 가지고 있는 인적, 물적 자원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영어를, 영어를 말하는 세계에서 영어를 말하죠. 또 미국 또, 또 시민권들을 가지고 있죠. 또 엄청난 자원들이 있는데 정말 이 헌신자들은 나오, 이번에도 많이 많은 사람이 헌신했다. 헌신자들은 나오는데 이들을 어, 교육하고 훈련하고 선교 단체들에게 연결을 시켜주고 선교지로 보내고 그들을 자문하고 하는 이런 게가 없어요. 그리고 뭐 연구기관도 없고 그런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한인 선교 발전을 위하여 무슨 일을 더 할 수 있을까? 케이더블유엠씨가 케이더블유엠에이처럼 그런 일을 해주면 좋은데 그분들에게는 그런 역량이 없는 것 같아요. 선교 동원하고 모금하고 강사 초빙하고 선교 도, 이건 잘하는데 케이더블유엠씨, 어, 킴넷이 또 전국적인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으니까 어, 킴넷이 그런 걸 해주면 좋겠는데 또 우리가 알듯이 그 훌륭한 어른이지만 최일식 목사님이 선교사 경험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물론 우리 선교사들은 참 자꾸 너무 선교사들을 강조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렇게 하곤 해요. 선교도 모르는 사람들이 뭐 한다고 하면서 <laughs> 그러는데 하나님의 계획에는 다 하나님이 다른 은사를 주시고 귀히 쓰는 게 있거든요. 존 모트가 어? 이 자기는 선교지에 가서 한 번도 살아보지 않았지만 수많은 나라들을 방문했고 이만 명 이상 되는 미국 선교사들을 선교지로 동원하고 보내고 했잖아요. 예? 그 저기 그 뭐야 노벨 평화상도 받았고 세계 평화를 위하여 기여한 것으로. 그런데 그런 분들은 존중히 여기고 그런 분들과도 더불어 이렇게 하는데, 그런데 역시 또 현장 경험이 매우 중요하단 말이죠. 그 이론으로 배운 것하고 경험을 통해서 배운 건 엄청난 차이가 있잖아요. 그런데 다행히 이번에도 보니까 케이더블유엠에프가 그야말로 주세력이더라고. 수적으로도 그렇고 실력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케이더블유엠씨와 킴넷을 책임 맡고 있는 분들에게는 미안한 말 같지만 그분들이 잘해주면 우리가 또 할 필요가 뭐 있겠어요. 잘 못하고 있더라고. 안 하고 있고. 그러나 정말 채워지지 않는 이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기구가 하나 있으면 좋겠다. 어? 케이더블유엠씨가 선교사들에게 리더십을 어? 상당 부분 주고 존중하고 하게 하든지, 아니면 킴넷이 그렇게 하게 하든지, 어? 그렇게 될 수만 있다면 좋겠어. 근데 만약에 그들이, 그분들이 안 하고 못하면 우리 선교사들 중에 그래도 사랑받고 존경받고 또 그동안에 하나님께 써오신 분들 가운데 그 남가주에서는 남가주 그 한인 선교단체 협의회를 만들어가지고 종종 모여서 교제도 하고 어, 참 생각들 나누고 참 고무적인데, 그게 남가주로 한정되어 있단 말이에요. 송종훈